오늘 테스트는 당신이 좋아하는 그 사람에게 당신의 모습이 어떻게 보여지고 있을지 알아보는 테스트입니다. 같이 알아봐요. 다음 그림을 보면 얼굴에 눈, 코, 입이 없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자유롭게 그려볼까요? 가장 먼저 그린 부분은 어디인가요? 눈을 먼저 그린 당신. 주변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도 부탁을 잘 하지 않는 당신은 혼자서 무슨 일이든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도와주고 싶어 해요. 자신감 있게 도와달라고 얘기해볼까요? 코를 먼저 그린 당신. 명랑하고 발랄한 당신이지만 혹시 그애에게 내숭 떠는 애로 보일까봐 일부러 더 괄괄하게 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런 당신이 별로일 수도 있으니 조금은 얌전하게 행동해야 관심을 끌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눈썹을 먼저 그린 당신. 너무 얌전히 있지 말고 다가가서 먼저 관심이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깐요. 입술을 그린 당신. 입술을 먼저 그린 당신. 자신의 단점은 생각하지 말고 장점만을 부각시켜 상대에게 보여줄까요? 분명 더 좋은 영향이 있을 겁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